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벌써 여름이 많이 지나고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걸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또 추위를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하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금방 겨울이 올 거라고 이제 걱정하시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체질적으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벌써부터 이제 겨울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아, 올겨울은 어떻게 건너야 되나, 더 춥대는데 어떻게 이 겨울 지내야 되나, 막 벌써 막 스트레스 때문에 막 잠이 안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남자분들은 눈 치울 생각에 벌써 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벌써 올겨울에 눈 많이 온다는데 이것도 아휴 어떻게 또 눈 치워야 되나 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겨울이 안 올 수는 없겠지만 겨울이 다가올수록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빨리 좀 겨울이 왔으면 좋겠다, 빨리 추워졌으면 좋겠다, 빨리 눈이 좀 펑펑 내렸으면 좋겠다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누가 기다립니까? 애들이 기다리고 강아지가 <laughs> 기다리고, 그리고 이 겨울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겨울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남들은 지금 눈 올까봐 추워질까봐 걱정이고 스트레스 받는데 이분들은 빨리 좀 추워지고 빨리 좀 눈이 좀 왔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기다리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겨울에 눈이 안 와도 워낙 기술이 좋아서 눈을 만들어서라도 이렇게 스키를 타시는 그런 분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즐겁고 기다려지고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똑같은 눈이고 똑같은 추위고 똑같은 겨울인데 누군가에게는 생각만 해도 막 치가 떨리는 스트레스고 누군가에게는 막 흥분되고 기다려지는 그런 계절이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스키를 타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래 타고 잘 타고 익숙해질수록 점점 더 이제 레벨이 올라간다. 초급, 중급, 고급으로 올라가는데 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쉬워지고 더 편해지는 게 아니라 더 힘든 코스를 찾아서 스키를 타신다라는 거예요. 스키 안 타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죠. 왜 저런 돈 내고 저거 뭐 하는 짓인가? 저 굳이 저렇게까지 사서 고생할 일인가? 제정신이 아니라고 욕을 하기도 하고 저러다 다치면 어떡하나. 근데 진짜 좋아하는 분들은 그게 좋은 거예요. 어려우니까 좋은 거고 높으니까 좋은 거고 경사가 가팔라서 좋은, 위험하니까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 초급, 중급, 고급을 더 뛰어넘는 분들, 정말 전문적으로 미친 분들은 이제 산악 스키를 또 탄다라고 합니다. 산악 스키. 이게 산악 스키가 뭐가 다르냐면 보통 우리가 일반 스키장을 가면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기만 하면 되는데 산악 스키는 사실은 스키라고 하기보다는 등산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스키를 신기도 하고 짊어지기도 하고 또 신고 가다가 벗기도 하고 직접 다 이 스키를 들고 걸어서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몇 시간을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제대로 이 길이 닦여지지 않은 숲속을 스키를 타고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돌뿌리도 있고 바위도 있고 나무도 있고 뭐 사방천지가 다 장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은 저런 생고생을 왜 사서 하나, 제정신인가, 이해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악스키에 빠진 분들은 이게 힘들수록 더 즐겁다라는 거예요. 막 산이 힘들수록 더 즐겁고 올라가는 게 즐겁고 올라가는 시간이 길수록 더 즐겁고 또 내려올 때 장애물 많은 것도 더 즐겁고, 왜? 장애물 이렇게 빠져나오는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몇 시간씩 고생하며 올라가도 내려올 때 그 기쁨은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올라갈 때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운동하는 분들도 운동 갈 때는 막 힘든데 운동하고 나면 그렇게 기분이 좋다라는 거예요.
오를 때 시간도 더 걸리고 힘이 들지만 내려올 때 기쁨이 그 모든 고생을 다 덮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오를 때 힘들수록 내려올 때 더 기쁘고 즐겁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산악스키 타는 분들은 장애물이 많이 있지만, 돌도 있고 바위도 있고 나무도 있지만, 빽빽하지만 반드시 빈 공간이 있고 내려올 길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 찾아내는 기쁨이 이렇게 빽빽한 숲속에서, 이렇게 많은 장애물 속에서 그 길 찾아내는 기쁨이 그렇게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뇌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이 산악스키 배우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장애물이 엄청 많으니까, 나무도 있고 돌뿌리도 있고 바위도 있으니까 절대 부딪히면 안 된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지레 겁을 주고 가르치면 이 스키를 타고 내려오면서 내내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아, 저기 나무 있다, 여기 돌뿌리 있고 여기 바위 있고, 계속 장애물만 보인다라는 거예요. 안 부딪혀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 내려오면서 기쁘고 즐겁기보다는 내려오면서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힘들고, 그래서 내려와도 스트레스, 내려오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왜? 아우, 장애물, 여기도 장애물, 저기도 장애물, 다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에게는 장애물이 많기는 하지만 반드시 빈 곳이 있고 길이 있으니까 빈 공간을 찾고 길을 찾으면 달리세요, 그렇게 말한다라는 거예요. 장애물이 많지만 꼭 빠져나갈 길이 있으니까 그 길 찾으면 빠르게 달리세요. 그러면 그 길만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여기도 빈 공간이 있고 여기도 길이 있고 저기도 길이 있네. 아, 이렇게도 길이 있네. 계속 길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려오는 게 그렇게 즐겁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장애물만 보면서 내려오고 누군가는 장애물 사이로 나 있는 길을 보면서 내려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이거 어려운 일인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괜히 했다가 야단 맞고 혼나겠는데, 이거 십중팔구 실패할 것 같은데, 이거 엎어질 것 같은데, 또 문제를 만나면 아, 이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저 사람 때문이고 누구 때문이고 내가 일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꾸만 부정적인 이유만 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의 뇌도 거기에 맞춰져서 안 되는 것만 보인다라고 합니다. 뇌가 거기에 맞춰진대요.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절대 되는 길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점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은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일 못하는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아, 저 사람은 뭐든지 안 되는 사람이야. 저 사람한테 맡기면 뭐든지 실패할 사람이야. 반면에 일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장애물 많아도 빠져나갈 길이 있고 반드시 길이 있다. 믿음을 가지고 묵묵하게 일을 해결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똑같은 일들이 있지만 이 작은 생각의 차이가 결과에 가서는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만나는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부모 자식 간에, 부부 간에, 형제 간에도 문제만 바라보면서 계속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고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게 하고 주변을 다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문제를 만나면 반드시 해결될 것을 믿고 묵묵히 해결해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 부모님은 이것도 못해줬고 저것도 못해줬고 우리 부모님은 성격도 안 좋고 우리 부모님은 뭐 도대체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나, 왜 저쪽 집안 부모님들은 다 저렇게 해주는데 왜 우리 부모님은 못 해주시나, 우리 남편은 왜 그러나, 우리 아내는 왜 그러나, 이것도 안 맞고 저것도 안 맞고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거슬리고 맞지 않고 불편한 부분만 계속 바라보고 생각하면 점점 문제는 많아지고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관계는 파괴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안 맞는 부분, 거슬리는 부분, 불편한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아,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왔지만 이렇게 나를 길러주셨네. 아, 그래도 이건 또 나한테 해주셨네. 이런 것도 나 사랑해 주셨네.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또 이런 거는 또 잘 맞네. 또 이런 거는 또 나한테 편하네. 아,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네. 우리 아이가 다 못하는데 아, 또 이건 또 잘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네. 자꾸 좋은 것을 바라보면 관계는 점점 좋아지고 비로소 즐겁고 행복한 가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을 때나 안 믿을 때나 똑같이 힘들고 오히려 믿음 생활 더 열심히 할수록, 교회 열심히 다닐수록 더 사방이 꽉 막힌 느낌이 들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교회에 나와보니 거슬리고 불편한 사람들도 많고 교회가 뭐 이러나 믿음 생활이 뭐 이러나 하고 안 믿을 이유, 못 믿을 이유만 보기 시작하면 수만 가지 장애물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면서 현실적으로 답답한 일들도 생기고 마음이 불편하고 답답할 때, 미로 같은 상황에 빠져서 길을 못 찾을 때, 마음의 길을 잃었을 때 언제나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문이 위를 향해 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세상의 문이 다 막혀 있어도, 세상의 길이 없어도 위를 향한 문은 열려 있고 위를 향한 길은 열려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다를 갈라서도 길을 내시고 강을 막아서도 길을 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하나님의 문, 하나님의 길은 그 누구도 닫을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걸쳐서 오늘날 터키에 있는 7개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그 7개 교회 중에 한 교회인데, 이 7개 교회가 정말 특별해서 7개 교회만 소개한 것이 아니라 학자들이 이렇게 연구를 해보니까 이 7개 교회가 세상의 교회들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고 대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7개 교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체 교회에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7개 교회에 대한 말씀을 읽어보면 이 7개 교회 중에 정말 예수님이 책망하지 않고 너 정말 잘했다, 너는 정말 흠도 없이 티도 없이 정말 잘 살았다, 잘 믿었다라고 칭찬만 해준 교회는 7개 교회 중에 2개밖에 안 됩니다. 7개 교회 중에 5개 교회는 너는 그걸 왜 그렇게 했냐 책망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 보시기에 나무랄 데 없는 교회가 7개 중에 2개밖에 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2개 교회도 책망받은 교회나 칭찬만 받은 교회나 다 안팎으로 어려움과 고난과 유혹과 시험이 닥쳐오더라는 거예요. 칭찬만 받았다고 해서 막 교회가 막 즐겁고 기쁘고 좋은 일만 있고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한 교회도 평안한 교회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보시고 칭찬하셨나? 하나님께 칭찬하신 기준이 뭔가? 또 책망하신 기준이 뭔가? 어려움 없이 승승장구하고 평안한 길만 걸어온 그것이 기준이 아니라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왔을 때, 시험과 유혹이 닥쳐왔을 때 믿음을 지켰느냐? 믿음을 지키고 위를 향한 문을 바라보고 위를 향해 나아갔느냐?
그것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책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뭡니까? 고생 안 하고 어려운 거 없고 거슬리는 사람도 없고, 그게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나 괴롭히는 사람이 있고 거슬리는 사람이 있지만 그 가운데 그래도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을 지켜내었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판단의 심판의 기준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좋은 교회 찾아서 헤매이고 평안한 교회 찾아서 헤매이고 정말 근심 걱정 없이 다른 데 신경 쓰지 않고 나 기쁘게 즐겁게 예배만 드릴 교회를 찾아서 헤매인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런 교회는 이 지상에 없습니다. 단 한 교회도 그런 교회는 없습니다. 내 입맛에 딱 맞는 교회 없습니다. 나한테 customize 해줄 교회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 뜻에 맞추어가며 살아가는 것이고, 불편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믿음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온 사방이 꽉 막혀서 답답할 때에 위로 열린 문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은 두 교회 중 한 곳인데, 이 교회는 막 부흥하고 성장하고 평안해서 어려움 없어서 시끄럽지 않아서 칭찬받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칭찬하시고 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능력은 한글로 보면 작은 능력이지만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헬라어 원래 의미를 살펴보면 능력이 거의 없는, 보잘것없는, 별 볼 일 없는, 무기력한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당시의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람 숫자도 많지 않았고 이 대부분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이 못 배운 사람들, 없는 사람들, 뭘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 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줄 놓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낸 교회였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큰 일을 벌이고 놀라운 성과를 보여서가 아니라 무기력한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서 예수님에게 칭찬받고 책망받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칭찬만 받은 빌라델비아 교회, 세상적으로는 보잘것없고 무기력한 빌라델비아 교회를 괴롭힌 이들 가운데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거짓말로 빌라델비아 교회를 괴롭히고 박해하고 학대하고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사탄의 무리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칭 유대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 가짜라고 거짓이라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로마와 손을 잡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그런 가짜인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분명하게도 거짓인 사기꾼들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린 유대인 출신 예수님이 가짜라고 주장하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전도가 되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믿음이 흔들리는 힘든 일들이 자꾸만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그 모든 환난과 핍박과 조롱과 공격에도, 그 수많은 거짓말에도 끝까지 잘 견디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인내를 생각하면서 잘 견뎌내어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을 지켜낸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기쁘게 보시고 그 거짓말하는 자들이 반드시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 앞에 무릎 꿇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경험하게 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환난과 고난과 거짓말과 비난과 조롱 가운데 믿음으로 잘 견뎌낸 이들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지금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이 당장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핍박 가운데 있지만, 수많은 거짓들 가운데 있지만 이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시험의 때, 환난의 때가 찾아올 것이고, 그때가 되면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인내의 말씀으로 잘 견디고 있는 그 믿음이 바로 성도의 면류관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학교도 가기 싫고 시험도 보기 싫습니다. 막 일생일대의 이 시험과 학교가 고통스러운 장애물이고 견딜 수 없는 환난인데 부모님들이 봤을 때는 이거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공부 잘하고 점수 잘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 견뎌내야 나중에 자라서 더 큰 어려움 만났을 때 견뎌낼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에 나간 별의별 사람들이 많은데 나중에 부모가 돌봐주지 못하는데 그거 견뎌내려면 지금 잘 견뎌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학교 생활 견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가 닥친 환난과 어려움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이 범죄자들을 연구하는 유명한 경찰행정학과 교수님에 의하면 사기꾼들의 특징도 있지만 사실은 사기 잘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도 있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욕심 많은 사람들. 물질적인 욕심이 많아서 내가 남보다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내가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가져야 되는 사람들. 그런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누가 나한테 물질적인 것으로 유혹하면 그냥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나한테 물질적인 이익이 될 것 같고, 저 사람 덕분에 내가 돈 더 벌 것 같고, 저 사람 덕분에 내가 더 가질 수 있을 것 같으면 그 사람에게 내가 잘해야 되겠다. 사기꾼인지도 모르고 사기꾼에게 자기가 열심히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기꾼들에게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은 주로 욕심이 별로 없는 사람들, 물질적인 이익, 돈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는 사람들. 그래서 이 사기꾼들이 이런 사람들에게 저기 땅 좋은 게 있는데 저 땅 사두면 금방 오르고 몇 배나 오르고 정말 좋은 땅이라고, 내가 당신한테만 특별하게 말해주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욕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좋은 땅이 있으면 본인이 하시든지 본인 가족한테 얘기하시든지 친구한테 얘기하시든지 나한테 왜 그러냐고. 그러면 아예 사기꾼들의 말이 씨알도 먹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사기 잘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귀가 얇은 사람들. 누가 뭐라고 하면 당장 막 어떻게 해야 되는 것처럼 금방 솔깃하고 마음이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는 사람들, 당장 움직여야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마음속에는 무슨 생각이 있느냐 하면 항상 기회가 오면 대박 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사기꾼들이 미끼만 던지면 알아서 덥석덥석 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에 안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 욕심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아예 너무 힘들어서 욕심낼 형편이 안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사기에 잘 안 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기당할 형편이 안 되는 분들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예 사기꾼들이 표적으로 생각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믿는 성도들은 환난도 당할 수 있고 고난도 당할 수 있고 거짓말로 인해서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악한 이들의 공격도 만날 수 있습니다. 교회도 그런 공격 당합니다. 그러나 잘 참고 견디어내면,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믿음과 인내를 보상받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르는 길이 힘들수록 내려올 때의 즐거움과 기쁨은 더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과 거짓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 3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고 지극히 사랑하시는 성도들일지라도 도살당할 양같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겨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그 사랑의 증거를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무기력한 현실 속에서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견디고 참고 믿음을 지키시는 성도 여러분, 온 세상의 문이 다 닫혔을지라도 우리에게는 열린 문이, 위를 향해서 열린 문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지금 우리의 고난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영광이 준비되었음을 믿으시고 넉넉히 승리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우리를 사랑하실 이유, 살리실 이유를 찾으시고 친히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 이유를 만들어내신 주님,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오늘도 누리고 깨닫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